자, 그럼 부동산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동산, 우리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이게 가장 우리나라 국민들의 관심사죠. 부동산 가격 앞으로 오를 것 같습니까? 떨어질 것 같습니까? 정답은요, 두 개 다 맞아요. 어떤 부동산은 굉장히 크게 오를 것이고요. 어떤 부동산은 지금보다 엄청나게 떨어질 겁니다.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라 그러죠. 예전에는 서울 부동산 오르면 경기가 오르고 지방이 오르고 뭐 이런 식으로 연동화돼서 움직였다면 이제는 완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서울 인구가 지금 1,000만 명이라 그러는데 1,000만 명 조금 못 되지만 앞으로 서울 인구 몇만 명 될 것 같습니까? 발표한 자료 뭐 하여튼 이런 전문가들 의견에 따르면 2천만 명 됩니다. 뭐라고? 서울의 땅덩어리가 제한되어 있는데 인구가 2천만 명 된다고? 그 뜻이 아니고요. 서울의 지금 지역 구역이요, 더 넓어집니다. 서울의 구역이라고 하는 개념이 지금 1,000만 명에 있는 서울 개념이 아니라 광명이나 안산이나 일산이 다 서울에 포함되는 그런 구역으로 간주가 될 것이죠. 그렇게 되면 서울은 이제 2천만 명이 되죠. 전체 인구 5천만 명 중에 절반 가까이가 이제 앞으로 수도권에서 살게 될 것이죠. 이러한 현상들은 더 심화되고 더 그럴 겁니다. 따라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죄송하지만 지방에 <laughs> 계신 분들 죄송합니다만 지방은 상당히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한 50km 정도 떨어진 주변부에 있는 주택 가격은 앞으로 심각한 정도로 우리가 대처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 제가 가보니까 일본에 사이타마시라고 인구가 100만 명인데요. 엄청 크죠? 100만 명. 그 100만 명의 아파트가 4분의 1이 공실이에요. 오늘 현재. 1960년대 일본이 고공행진을 할 때 경제가 주택이 부족해서 동경에 우리 일산이나 판교나 부천이나 신도시를 만들었죠. 30km, 50km 반경 이내에. 사이타마시가 바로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동경에서 불과 30km 떨어진, 30km 가깝죠? 떨어진 곳인데 4분의 1이 공실입니다. 두 가지 이유죠. 하나가 60년대에 지어졌기 때문에 아파트가 너무 낡은 거예요. 지금 2024년 아닙니까? 60년 된 아파트 혹시 사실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새 아파트에 살려고 하지 누가 헌 아파트에 삽니까? 좋아요. 집이 없고 돈이 없으면 헌 아파트라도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그 헌 아파트를 사줄 수 있는 신규 젊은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 고령화 저출산 해결된다면 지방에 있는 아파트 다 오를 겁니다. 수요는 항상 살아있으니까요. 근데 불행하게도 고령화 저출산을 도저히 미국 말고는 어떤 나라도 해결한 나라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기대 갖지 마시고요. 생산연령 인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15세부터 64세가 생산연령 인구인데 벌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심각한 얘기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라고 그러는데 이런 생산 가능 인구가 선진국들의 청사진을 보면, 과거 사진을 보면, 적이 줄어드는 순간 그 경제는 양극화로 벌어지는 거죠. 소득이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지고 소득이 없는 사람들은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소득이 적습니다. 국민소득은 자꾸 높아지죠. 우리 지금 36,000달러인데요. 앞으로 국민소득 얼마까지 갈 것이라고 여러분들께서는 예측하십니까? 전문가들이 보는 거, 미국에서 보는 거 뭐 다 그렇지만 앞으로 2030년경, 앞으로 몇 년 안 남았죠. 우리가 4만 달러 정도 보고 있습니다. 4만 달러. 그 다음에 5만 달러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50년 정도 되면 이제 한 6만 달러, 7만 달러 되고 있습니다. 즉, 국민소득은 계속 오릅니다. 우리 선생님들 예전에 30년 전 급여 받을 때 생각나시나요? 20년 전 급여 생각나시나요? 그때보다 지금 많아졌습니까? 적어졌습니까? 많아졌죠. 앞으로 우리 자식들요, 지금 대학 졸업해서 대기업 입사하면 급여 얼마 받겠죠? 그 친구들이 앞으로 나이 50, 60이 되면 지금 신입사원 때 받던 월급보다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당연히 많아지죠. 왜 많아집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많아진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유가 단 한 가지인데요. 그게 기술 혁신입니다. 기술 혁신 때문에 급여가 많아지는 거죠. 급여가 많아진다고 하는 뜻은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시장이 상승한다라고 답을 내는 사람들은 저도 그 축인데요. 급여가 상승하면 부동산 가격도 상승하는 거죠. 왜요? 급여가 많아지면 지금 테헤란로에, 서울 테헤란로의 원룸 오피스텔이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100만 원 정도 지금 받고 있는데요. 그게 20년 전에 보증금 300, 500에 월세 30만 원에서 40만 원 받던 겁니다. 왜 그럼 월세가 20년 전에 비해서 2배 정도 올랐냐고요? 급여가 올랐기 때문에요. 제가 홍콩에 가보니까 홍콩의 다운타운 최고 비싼 침사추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뭐라 그럴까요? 강남의 중심이라고 할까요? 예, 거기 가보면 세상에 원룸이요 300만 원이에요, 월세가. 아니 도대체 월세를 300만 원을 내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누구냐라고 보니까 거기 금융가 침사추이에 있는 금융가에 있는 젊은 애들은 월급이 다 1,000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네 월급에 300을 내고라도 한 700 남으니까 살 수 있는 거죠. 강남 테헤란로에 만약에 원룸 오피스텔을 어떤 집주인들이 단합을 해가지고 야 무슨 100만 원이냐 우리가 300 받자라고 했을 때 과연 그렇게 300을 받는다고 했을 때 누가 들어올까요? 아마 텅텅 빌 겁니다. 월급이 400인데 누가 300을 내고 들어옵니까? 예. 그래서 국민소득이 오르면 월세가 오르고 임대료가 오르고 그 임대료나 월세가 오르면 부동산 가격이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것이죠.
근데 급여가 왜 오르는가 하면 기술혁신인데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예전에 누님들 구로공단에서 가발 공장에서 일할 때 원가 1,000원에 만들어서 1,200원에 수출을 했다면 지금 반도체 원가 100원에 만들어서 10,000원에 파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죠? 부가가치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그 이유가 기술혁신인데요. 앞으로 기술혁신은 시간은 가면 갈수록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겁니다. 즉 기업들의 부가가치는 지금보다도 더 빠르게 상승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소득의 평균은 36,000달러가 아니라 4만 달러 가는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4만 달러가 되면 우리나라가 선진국 수준이 되는 거고, 4만 달러가 되면 우리나라 부동산에 아마 희소성이 있는 그런 부동산 가격은 지금보다도 지금 보통 40억 하죠. 서울에 웬만한 좋은데 반포동 이런 데 보면 40억짜리가 조만간에 이제 100억까지 갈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프랑스나 독일이나 뭐 이쪽에 뭐 일본이나 이렇게 가보니까 웬만한 희소성이 있고 고급 아파트들이 다 300억에서 400억 하더라고요. 드디어 이제 우리 그 한남동에 고급 빌라가 이제 100억이 넘어섰고, 이제 강남 쪽에도 뭐 100억이 넘어섰다 그러는데, 이제 일반인들은 야, 이건 뭐 무슨 일이야, 이건 뭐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뉴욕 맨하탄에 제가 있었을 때 뉴욕 맨하탄의 최고 비싼 아파트가 1,000억이었었죠. 분양할 때. 그게 지금 얼마 합니까? 3천억 합니다. 누가 샀냐 물어보니까 3천억짜리는 그게 이제 상계층의 이제 통으로 쓰는 건데, 센트럴파크에 내려다 보이는 분양할 때 1,000억이었는데요. 10년 전에 지금 3천억 합니다. 10년 만에. 그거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희소성이 있는 부동산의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오를 거예요. 그게 소득의 증가입니다. 부가가치의 증가고요. 이제 웬만한 중소기업 IT 쪽에 일하시는 분들은 부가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어메이징하게 양이 크기 때문에 조금만 투자해도 부자 되는 거는 손쉬운 거죠. 옛날처럼 우리 제조업 해가지고는 그렇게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가 없죠. 하이텍 제조업을 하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첨단의 비즈니스를 하지, 뭐 카카오톡이라든가 뭐 카카오처럼 이런 네이버처럼 이런 걸 하지 않는 이상 부자 되기는 어렵죠. 이렇게 앞으로 이런 부자들은요 계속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평균적인 국민소득은 계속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 있는 소득 계층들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빈부의 격차가 자꾸 커진다는 걸 우리가 좀 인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